포항 영덕 고속도로가 착공 9년 만인 다음 달 7일 마침내 개통합니다.
두 지역 간 이동 시간이 10분대로 획기적으로 단축돼 물류와 관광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 새로운 전기가 될 전망입니다. 장성훈 기자입니다.
막바지 공사가 한창인 포항 영덕 고속도로 건설 현장. 도로 포장은 대부분 마무리됐고 안전시설물 설치 등 막바지 작업을 하느라 분주합니다. 사업비 1조 6천억 원을 투입하고 9년을 기다려온 고속도로가 다음 달 7일 마침내 개통합니다. 총 연장 30.92km, 나들목은 북포항과 남영덕, 영덕읍 3곳입니다. 고속도로가 개통되면 포항 영덕 간 이동 시간은 현재 39분에서 16분으로 절반 이하로 단축되고 피서철마다 정체를 빚는 국도 7호선의 교통량은 40% 이상 분산됩니다. 이 밖에도 영덕과 대구 간 이동 시간이 1시간대로 단축되고 영일만항과 강구항 등 해양 물류의 이동 효율이 50% 이상 개선됩니다. 올 초 동해선 철도에 이어 포항 영덕 고속도로까지 개통하면서 경북 동해안의 교통 인프라는 한 단계 더 도약했습니다.
앞으로 고속도로 개통 효과가 지역 전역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관광 활성화를 비롯해 후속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
한편 한국개발연구원은 포항 영덕 고속도로의 사회적 편익이 연간 420, 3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했습니다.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.